오늘 생일 선물 많이 받았어요. 와! 와. 오. 좋아, 이거 한번 뜯어보자. 뜯어본다. 짜! 와, 여름 내복. 내복. 오, 우와. 예쁘다. 이것도 뜯어볼까? 이거는, 어, 이슬반 선생님이 주신 거. 와, 이것도 옷이다, 옷. 오, 옷이다. 와, 예쁘다. <laughs> 어, 이건 도윤이가 줬네. 와, 오, 오, 크레파스? 와, 크레용이다, 크레용. 오, 이런 학용품도 많이 주네. 어. 오, 이 원장 선생님이 주신 거예요, 원장 선생님이. 와, 이것도 옷이에요. 와, 예쁘다, 예뻐. 와, 사슴옷. <laughs> 이거랑, 이건 떡인가? 이건 떡이네. 이건 냉장고 넣어야겠어. 어, 이거는 주아가 준 거야, 주아. 주아 절친. 와, 양말이랑, 오, 이거 신기하다. 이거 뭐지? 컵 홀더네, 컵. 오, 또 뽀로로 좋아요? 뽀로로. 어, 이건 뭐지? 어? 이거 신기한 거네. 뜯어볼까? 오, 와, 대박이다, 이거. 넣어놓고. 이건 어린이집에서 주신 거야. 원장님이 주신 건가? 이것도 뜯어볼까? 어, 이거 잘 못 뜯겠어요. 이거 엄청 큰데, 뭐지? 이렇게 큰 거 뭐지, 도아야? 아빠 봉지를 이런 거 잘 못 찢어요. 쫄보라서. 팍팍 못 뜯겠어. 어? 베개 같은데, 베개? 맞나? 아. <laughs> 와, 베개다. 와, 베개가 너무 작아서 <laughs> 불쌍해서 사주셨나 보다. 헐. 도아 베개가, 우와, 도아 이름도 바뀌는데? 대박. 이불이랑 베개네. 도아가 불쌍해 보였나봐. 어, 시안이가 줬네. 양말이랑, 와, 이렇게 과일칩이야, 과일칩. 도아 이거 좋아하는데. 어, 이거는 도아 입고 갔던 드레스? 우리 집에 있던 건가? 어, 이것도 옷. 와, 도아 선물, 어, 양말. 어, 설아가 준 거네. 양말이다. 오, 색깔 너무 이쁘요. 오, 도아 선물 진짜 많이 받았네. 와, 도아 대박이다. 생일 축하해.
응? <laughs> 도아 박스가 좋나봐. 박스. <laughs> 도아 생일 축하해요. 안녕히 계세요. 해. 안녕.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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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해봐봐. 감사합니다. 다시 선물 주셔서 감사합니다 해봐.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요. 감사합니다.